안녕하세요, 함브릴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물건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바로 크레마 사운드라는 이북 리더기입니다. 자, 이북 리더기라는 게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이 눈이 편한 전자잉크로 전자책을 읽을 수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알라딘을 비롯한 몇몇 회사에서 연합해서 만든 게 이 크레마 시리즈고요. 이거 이외에도 국내에는 리디북스의 페이퍼, 교보문고의 쌤, 그리고 해외에서는 아마존의 킨들이 유명합니다. 자, 알라딘 거 샀다고 해도 교보문고나 리디북스, 그리고 킨들 같은 어플을 따로 다운받아 주시면 여기서 구매한 전자책도 이걸로 읽으실 수 있습니다. 이 크레마 사운드라는 기기는 2016년쯤에 나온 거고 현재는 단종이 되었습니다. 그래도 크레마 사운드 업이라는 새로운 신형 기계가 발매했고요. 이 크레마 시리즈의 플래그십은 카르타라는 거고 이 크레마 사운드 라인은 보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발매 당시 가격이 12만 9천원이었고요. 이 눈이 편하다는 이 전자잉크, 이게 실제로 보시면 눈이 굉장히 편하고요. 또 6인치의 큰 화면, 그리고 180g으로 이 무게가 무겁지 않기 때문에 이거 들고 다니면서 책을 읽기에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두꺼운 책들이 이 조그마한 기계에 여기에 다 들어간다는 게 아주 엄청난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제가 이거를 2018년도 초에 샀는데 사실 제가 이거를 산 이후에 책을 많이 읽질 못했어요. 원래 책도 잘 안 읽는데, 그리고 이걸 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전자책보다 종이책을 더 많이 샀습니다. 그 이유는 전자책이 종류가 적진 않습니다. 근데 옛날에 나온 책들, 특히 절판된 책들은 전자책으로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어쨌든 그 점 유의하시고요. 그럼 간단하게 이제 외형을 한번 보면 여기 위에 이게 전원 버튼이 있고요. 그리고 양옆에 이제 이게 물리 버튼, 이걸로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시거나 아니면 독서를 하실 때 이걸로 또 이렇게 페이지를 또 넘겨주실 수 있어요. 이거는 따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보시더라도 이게 앞으로 갈 수 있고 이거 뒤로 갈 수 있고 어쨌든 그렇게 커스텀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이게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하는 거고요. 이게 이제 SD 카드. 이게 SD 카드는 32기가까지밖에 지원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어폰 단자인데 이게 크레마 사운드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 사운드, 그러니까 이어폰을 꽂으시고 여기서 이제 이걸 눌러주시면 이걸 읽어줍니다. 그걸 이어폰을 끼고 들으실 수 있어요. 물론 이건 책에 따라서 지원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.
그리고 사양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게 그렇게 좋을 필요는 없지만 램이 512메가예요. 엄청 낮은 사양이죠. 근데 뭐 책 읽는데 높은 사양이 필요하겠습니까? 단 문제는 동작이 조금 느리다는 점. 이 전자잉크가 눈이 굉장히 편한 대신에 반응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책을 읽다가 뭐 이 부분을 내가 밑줄을 치고 싶다 그러면 약간 이런 식으로 동작이 상당히 느려요. 이런 문제점이 있고요. 아마 최신형은 조금 개선이 되었으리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. 또 여기 이 액정이 굉장히 약해요. 이게 설탕 액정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약하고요. 특히 그냥 가방 안에 넣어놓고 그냥 걸어다니다가 이게 다른 물건하고 부딪혀가지고 깨졌다는 분들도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액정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길지 않고요. 한 일주일 조금 안 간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 와이파이를 잡으시고 쓰신다면 상당히 빨리 닳는다는 점 기억하세요. 자, 그러면 메뉴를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E-book, 이게 메뉴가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홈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에 이제 기본 책장 메뉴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알라딘에서 나온 거인 만큼 알라딘 어플은 자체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알라딘 E-book, 그리고 이건 알라딘 스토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이제 뭐 책을 구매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로 굳이 이거 써가지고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냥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구매하시고 여기서는 그냥 다운만 받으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교보문고나 리디북스, 킨들 같은 어플은 이제 여기 열린 서재로 가시면 따로 추가를 하실 수 있는데, 이게 안드로이드 기반이다 보니까 이 APK 파일을 준비하셔서 SD카드에 넣어서 여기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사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에요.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상당히 쉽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플 구동도 뭐 문제가 없습니다. 잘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보실 수 있다는 점. 근데 문제는 제가 이게 전자책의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, 만약에 내가 전자책을 교보문고에서 샀으면 이 교보문고 어플에서밖에 이걸 못 봐요. 알라딘에서 샀으면 알라딘 어플에서밖에 못 보고. 근데 문제는 이 크레마 사운드가 상당히 느립니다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리디북스에서 이렇게 책을 읽고 있다가, 제가 만약에 이런 책을 읽고 있다가 알라딘에서 읽은 책이 보고 싶다 그러면 알라딘 어플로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읽어줘야 되는데 이 과정이 상당히 느려요. 그래서 좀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. 물론 책 한 권을 보면 이렇게 꾸준히 쭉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 분들은 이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이게 문제는 사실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, 갤럭시 탭 같은 태블릿으로 전자책을 보신다면 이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이 크레마 사운드, 이 전자 이북 리더기가 너무 느린 탓에 좀 이런 점이 단점이고, 대신 장점은 뭐냐면 이제 여기 메뉴 중에 전자도서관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 동네에 도서관이 하나씩 있잖아요. 거기에 제가 이제 등록을 한다면 그 도서관에 있는 전자책을 대여해서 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인터넷 브라우저가 되긴 하는데요. 사실 이거는 안 쓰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왜냐면 너무 느리거니와 굳이 이걸로 인터넷을 해서 이로울 게 전혀 없습니다. 반응도 너무 느리고 이렇게 타자 같은 거 치실 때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너무 느립니다. 자, 그러면 책은 어떤 식으로 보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만약에 제가 이거 읽고 있는 책인데 여기서 이제 이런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글꼴 다양하게 설정하실 수 있고, 또 이제 글씨 크기 같은 거 크게 작게 하실 수 있고, 문단 간격이나 여하, 이렇게 상하 여백 이런 거 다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제가 약간 노안이 와가지고 저는 글씨 크기가 크지 않으면은 책을 좀 못 읽거든요. 그래서 종이책보다 전자책이 좀 많이 편해요. 저 같은 경우는. 대신 종이책이 확실히 집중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밤에 굳이 다른 불을 안 켜도 여기 라이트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트로 밝게 밤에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거를 책 읽는 거 이외에도 또 어떻게 활용했냐면, 저는 중국어나 일본어를 또 공부하는 입장에서 이제 중국어 기사, 일본어 기사를 많이 보는데, 제가 관심 있는 기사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해서 여기에 옮겨서 많이 읽었습니다. 근데 굳이 왜 이렇게 읽었냐면, 사실 스마트폰으로 읽으면 더 편리하고 더 빠르게 읽을 수 있는데 제가 좀 딴짓을 많이 하거든요, 스마트폰으로. 근데 이걸로 딱 읽으면 제가 원하는 글씨 크기로 이렇게 딱 조절할 수 있고, 그리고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개개인의 편차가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이 방식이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 단 좀 아쉬운 건, 예를 들면 모르는 단어가 나왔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는 바로 검색을 할 수 있는데 반해 여기서는 이렇게 검색을 좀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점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어쨌든 집중을 잘 했어요. 그리고 텍스트 파일을 만약에 여기로 보내실 때는 SD 카드를 이용해서 보내실 수도 있지만 여기 Send to 크레마를 이용해서 원격으로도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이제 PDF 파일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런 이북 리더기, 이 전자잉크가 PDF를 읽는 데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반응 속도도 너무 느리고요. 많이 아쉬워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외국어 공부하는 이 전자책은 PDF 파일 형식으로 많이 나오거든요. 자, 예를 들면 제가 딱 이런 걸 틀었다.
그러면 이게 일반 텍스트 파일하고 다르게 글씨 크기가 조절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제가 확대를 한다고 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좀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매끄럽지가 않고 잔상이 좀 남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이북 리더기로 PDF를 읽는 것보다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으로 PDF 파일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도저히 쓸 수가 없는 속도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만화 같은 경우도 제가 이걸로 만화를 본 적은 없지만 샘플로 한번 만화를 다운받아 봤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확실히 잔상이 좀 많이 남으면서 보기에 그렇게 쾌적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제 이런 느낌인데 확실히 만화는 태블릿으로 보는 게 더 속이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이북 리더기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이런 물음에는 이 사람들마다 성향이 다 다르잖아요. 누군가는 책장에 꽂혀있는 종이책 읽는 걸 좋아하고 누군가는 이 미니멀리즘한 라이프를 추구해서 종이책보다 이런 전자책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우리가 스마트폰을 매일 들고 다니고 혹은 저처럼 아이패드나 이 갤럭시 탭 같은 태블릿이 집에 또 있는 분들도 계셔요. 아무리 이북 리더기에 이 전자잉크가 눈이 편하다곤 하지만 우리가 외출할 때 스마트폰도 들고 가고 이 이북 리더기도 또 들고 갈 필요가 과연 있을까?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전자책을 읽을 수 있는데 란 의문이 생기는 게 사실입니다. 또 집에서도 아이패드, 태블릿 그런 걸로 책을 읽는 게 오히려 더 쾌적하지 않나라는 또 생각도 많이 듭니다. 가격이 10만원 초중반 혹은 그 이상으로 가는 이북 리더기도 있는데 이북을 읽을 수도 있고 또 멀티미디어 용도로 쓸 수 있는 저가형 태블릿이나 혹은 돈을 조금 더 보태서 갤럭시 탭 A 같은 보급형 태블릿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레 듭니다. 물론 이 책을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 눈 건강을 위해서 전자잉크의 이북 리더기를 사용하시는 게 또 좋은 선택일 것 같긴 해요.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런 느린 것에 또 적응을 할 수 있을까 또 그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저는 아이패드를 산 이후로는 이걸로 책을 읽고 있지는 않습니다. 오늘 이북 리더기 크레마 사운드를 소개해드렸고요. 책 좋아하신다면 좋을 수도 있는 기기라고 생각합니다. 책 안 좋아하신다면 사지 마세요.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.